할렐루야. 예, 모처럼 한번 아멘 한번 크게 한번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글쎄요. 매번 그 새가족들이 와서 이제 등록하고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또 뭐 재미있고 또 놀랍고 또 아름다운 그런 그 일들이 많습니다. 어떻게 이 높은 곳까지 또 입구도 찾을 수 없는 곳을 이렇게 찾아서 올라왔을까, 이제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 가지 뭐 기가 막힌 일들이 있는데, 야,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 중에 그대를 만나라는 그 대중가요가 있는데요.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주는 것만으로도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 그죠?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만나서 서로 이렇게 사랑하며 사는 것이 기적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뭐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얼마나 많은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만나고 또 함께 또 사랑을 나누게 된 것은 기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신앙인들은 이 기적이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계획해 놓으셨네. 우리 고백이죠. 기적과 같은 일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만남을 계획해 놓으셨다가 딱 이렇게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동인의 가족들과 새 가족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동인 가족들과 새 가족들을 동인교회 안에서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되게 하셨고 사랑하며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함께 영광 돌리며 함께 동역하며 살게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만남을 감사하면서 앞으로 우리 모두가 다 사랑애를 느끼며 가족애를 느끼며 화목한 가족이 되겠다고 또 다짐하시고 노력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달리기를 하고 있죠. 자기 인생의 일정 기간을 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몇 년이 될지는 모르죠. 그 신앙의 구간도 일정 구간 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만난 다음부터 우리가 달려가는 구간이 신앙의 구간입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그렇죠. 이 그리스도인은 경주자다, 달리는 인생이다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표현에서는 뭐 걸어간다는 표현도 있지만 대부분 이렇게 달려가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달려가는 것인데 경주자와 관련된 몇 가지 정보를 알려주는데요. 1절 말씀에 보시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달리는데 불필요한 것들은 다 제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달리는 선수가 큰 짐을 지고 달릴 수는 없는 것이고요. 또 우산을 피고 달릴 수도 없는 것이고요. 하여튼 달리는데 방해가 되는 것들은 다 내려놓을 때 잘 달릴 수 있듯이 신앙의 경주자이고 달리는 인생의 신앙인들은 특별히 이 죄에 대한 부분들을 잘 내려놓을 수 있어야 잘 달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죄는 무겁습니다. 그 죄는 족쇄같이 뒤에서 이렇게 딱 우리 뒷덜미를 잡게 해서 잘 달리지 못하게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든지 신앙의 연조가 어느 정도 상관없이 매일 하나님 앞에 말씀을 놓고 기도하면서 자신을 정결하게 하나님 앞에 매일 드리는 일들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잘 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족한 허물, 또 실수, 또 죄, 이런 부분들을 늘 주님 앞에 내려놓고 토설하고 자백하고 또 회개하는 가운데 그것들이 용서받으면서 우리가 잘 달릴 수 있기 때문에 늘 말씀대로 살고 또 늘 또 죄의 문제를 잘 해결하고 회개와 또 자백을 잘하는 가운데 우리가 가벼운 몸과 마음으로 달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달리는 인생에서 우리가 해결해야 될 것은 이 죄의 문제인데, 거룩하게 살고 싶습니다. 정결하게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니라. 말씀 붙드시면 우리가 잘 달릴 수 있는 준비들을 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달리는 인생에게 주어진 또 한 가지 말씀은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달리는 사람이 목표를 분명하게 세워지죠. 목적지를 분명히 세워놓고 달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목표를 세워놓고 목표를 다르게 정해놓고 가면 엉뚱한 데로 갈 수밖에 없어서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와서 또 가다 보면 늘 허덕일 수밖에 없고 시간 낭비, 정력 낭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잘 바라보고 달려가는 것이죠. 이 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길이다. 이 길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길이고 이 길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길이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잘 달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시선이 예수 그리스도의 다른 것으로 바뀔 때 우리는 시간 낭비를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닌 다른 것을 목표로 잡고 달릴 때 우리는 헛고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하게 죄를 잘 떨어뜨리고 가벼운 경주자로 달려가는 것과 더불어서 시선을 고정시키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간다는 생각으로 잘 달리는 성실한 또 경주자도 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1절 말씀에 보시면 인내로서라면 인내로서, 그치? 달리는데 힘이 듭니다. 또 어려운 일들이 있으면 멈출 수밖에 없고, 아니 포기할 수밖에 없죠. 근데 참아내라는 것이, 참고 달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도착할 때까지 힘들어도 어려워도 방해가 있어도 계속 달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 달려야 도착할 수 있고, 계속 달릴 때 돕는 은혜를 계속 경험할 수 있고요. 계속 달릴 때 주변에 함께 달리는 귀한 동역자들을 또 발견하면서 힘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환경의 어려움, 인간관계의 실망, 신앙의 무료함을 이겨내는 끈질긴 경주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됐는데, 어떻게 구원의 반열에 서고 어떻게 은혜의 울타리 안에 들어왔는데 환경이 조금 어렵다고, 사람들과 조금 불화하다고, 그런 것 때문에 신앙을 포기하고 달리기를 멈추게 되고 세상을 목표로 향해 나가게 된다면 너무 아깝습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끈질긴 신앙이, 내가 이제 생명 안에 들어왔으니 이걸 지키겠다라고, 내가 이제 계속 달려서 주님 품에 안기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힘듦과 어려움과 때는 오해와 또 이런 여러 가지 많은 일들에 그렇게 많은 구애받지 않고 끈질기게 잘 달릴 때 진정한 경주자가 되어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경주를 시작하고 우리 모두는 죄를 벗어버린 가벼운 경주자로서, 목표를 예수께 시정을 고정시키고 달려가는 성실한 경주자로서, 또 어렵고 힘들고 방해가 있더라도 끈질기게 인내하며 달려가는 끈질긴 경주자로서 잘 달려갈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동인가족 여러분, 우리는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 지금까지 계속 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죄 때문에 달리지 못하는 일이 생겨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세상 바라보다가 엉뚱한 데로 가는 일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게을러서 꾀가 나서 교만해서 방해를 이기지 못하고 주저앉는 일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금년 전주동인교회 새 가족이 된 여러분, 여러분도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조금 달리다가 우리 교회에서 계속 달리는 분도 계시고, 또 교회 와서 처음 달리기를 시작한 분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또 옆에서 우리 먼저 달리고 있는 우리 동인의 가족들이 여러분 응원하겠습니다. 또 기도하겠습니다. 때로는 손잡고 같이 뛰겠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들어왔던 이 신앙의 길을 계속 잘 달리겠다라는 마음만 변치 않으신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우리 교회가 돕고 우리 함께 달리는 성도들이 도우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멋진 경주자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 출발한 우리 교회에서 또 시작한 또 이런 경주를 멈추지 마시고 또 잘 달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게 달려가셨으면 좋겠고 멋지게 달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동인의 모든 가족들, 우리 새 가족들이 계속 잘 달리겠습니다 라는 이 결단의 마음을 가지고 함께 손잡고 때로는 어깨 동무하고 때로는 또 함께 일으켜주고 또 응원하면서 기도해 주시면서 잘 달려가서 달리는 가운데서도 행복하고 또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멋지게 달리는 경주자가 되어서 경주자가 누리는 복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